안녕하세요. 중장년 재취업 프로젝트 다시 찾은 내일의 김현욱입니다. 최근 이른 나이에 퇴직을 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재취업에 대한 요구가 점점 늘고 있는 상황인데요. 평생 직장이란 개념이 사라진 요즘에는 한 회사에 오래 머무르기보단 퇴직 후에도 할 수 있는 일, 노후에도 즐겁고 보람있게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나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막상 중장년 나이에 새로운 일에 도전하려면 덜컥 겁부터 나는 게 사실이죠. 지금부터 중장년 재취업 프로젝트 다시 찾은 내일과 함께 하시면 재취업에 대한 걱정과 고민을 조금 덜 수 있을 겁니다. 퇴직자를 위한 다양한 직업 안내와 함께 해당 직업으로 진출할 수 있는 방법까지 자세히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편은 관광객들에게 관광지에 대한 전문적인 해설을 제공하는 문화관광해설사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평소 역사와 문화에 관심이 많고 외향적이고 활발한 성격의 분이라면 좀 더 즐겁게 일할 수 있을 텐데요. 문화관광해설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다시 찾은 내일 문화관광해설사 편 함께 보실까요?
한반도의 중심, 그래서 별명도 배꼽이라 불린다는 강원도 양구. 여기 오늘의 주인공이 있다는데요.
어, 힘들어.
사진에 담아보시면 우리나라 한반도
아, 오늘 주인공은 도대체 어디 계신 거야? 아니, 이곳에 오면 이 도사님처럼 옛날 이야기를 줄줄줄 읊어주신다는 분이 오늘 주인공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어디 계신지 모르겠네. 어? 어, 혹시 저분 아니에요?
추나 추동, 계절과 상관없이 우리 문화재와 함께 하신다는 그분 찾았습니다. 우리의 역사, 우리의 뿌리를 알린다. 강원도 양구군 소속 이병득 문화관광해설사를 소개합니다. 강원도 양구, 그중에서도 양구 팔경 가운데 하나인 두타연은 민간인 출입통제선 북방에 위치한 곳으로 오십여 년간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아 때묻지 않은 천혜의 자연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여기가 두타연 상류에 위치한 전망대가 되겠는데요. 이곳에서 보실 수 있는 풍광은 금강산에서 발원해서 내려오는 이 맑은 물줄기와 아, 바로 앞에 보이는 물줄기의 모형은 바로 우리나라 한반도 지도 모형을 나타내는 한반도 폭포 모형이 되겠고요. 여기 항아리처럼 파여있는 구멍을 보게 되겠는데요. 돌개 구멍이라고는 포트홀입니다. 바로 저쪽 바위와 이쪽 바위가 붙어서 전에 폭포가 세차게 흘러내렸던 그런 흔적을 알 수 있는 그런 구멍이 되겠습니다.
네, 저 선생님, 저 질문이 있는데요.
예, 예, 말씀하세요.
이렇게 제가 옆에서 계속 설명을 들었는데, 아니, 근데 어쩜 이렇게 도사님처럼 줄줄줄 읊어주세요?
아, 저는 양구군에서 문화관광 해설사로 양구를 찾아오는 손님들께 양구의 문화와 역사와 환경 이런 것을 보다 좀 알기 쉽게 이해를 시키고 또 우리 양구를 널리 알림으로 인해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안내를 하고 있는 해설사입니다.
네. 아. 아, 그 문화관광 해설사님이신 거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저도 오늘 선생님 따라서 좀 이렇게 많은 거 배워봐도 될까요?
예. 그럼요. 같이 함께 하시면서 돌아오실까요?
네. 네!
예. 자, 지금서부터 두타연의 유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타연은 지금서부터 천여 년 전인 고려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금강산 장안사라는 절에 희정 스님이라는 스님이 계셨는데 보시면 폭포 옆에 동굴이 하나 있는데요. 이 굴 속에서 수행을 하셨는데 관음보살상을 친견을 하시고 이곳에 두타사라는 절을 창건하셨어요. 어떤 분들이
두타연 트레킹은 약 육 킬로미터 정도를 도보로 계속 걸어야 하는 코스이지만 사람 손 덜 탄 천혜의 자연 경관과 유적지가 어우러져 관광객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아, 여기 이제 여기 이동하시다 보면요. 아, 지금은 모든 열매도 다 떨어졌는데 에, 머루, 다래 이런 것들이 많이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들 제철에 많이 오면 보실 수가 있고요.
코스 내내 말을 많이 하면서 계속 걸으셨는데도 오늘의 주인공은 조금도 지쳐 보이지 않으시네요.
내가 저 아래를 좀
오늘 해설을 맡은 코스는 강원도 양구의 자연경관 두타연과 문화유산인 화가 박수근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코스입니다.
지금 가고 계신 그 박수근 미술관이 선생님의 생가터가 있던 장소에다가 건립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바로 유화 그림 물감을 열 겹에서 열두 겹을 덧칠한 그 그림 위에 붓이나 칼로 긁어내는 바틸 기법이라는 특수한 기법을 창출해 내셨는데요.
아름다운 계곡과 우리나라 대표 화가 박수근 미술관을 한 번에 볼 수 있어 관광객들이 가장 좋아하는 오늘의 코스. 베테랑 문화관광 해설사인 이병득 씨는 산에서 미술관을 넘나들며 화가와 미술작품 해설까지 도맡아 하시는데요.
오늘 같은 날은 문화부터 미술까지 다양한 지식을 필요로 하는 날입니다.
벽면의 사진들은 선생님의 에, 뭐 결혼 사진도 있고요. 어, 미군 부대 피엑스에서 미군들의 초상화를 그리면서 가족의 생계를 연명하기도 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여기 소라는 작품도요. 소를 형상으로 이렇게 그린 다음에 돌에다 그 그림을 대고 이렇게 그, 그 연필로 긁어서 이렇게 종이를 저런 소라는 작품을 저 만들어내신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진품은 아니죠. 특징은 옵셋 판화 작품은 실제 진품보다 규격을 조금씩 크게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위작의 논란에 또 쌓이지 않도록 그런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시작한 오늘의 첫 번째 문화관광 해설 과정이 이제 끝나갑니다.
김치 됐습니다.
예, 지나치는 그런 자연 경관도 훨씬 더 의미 있어 보이고 이해도 쉽고 또 훨씬 더 재밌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문화관광 해설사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네, 선생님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두타연이랑 박수근 선생님께 설명도 들으면서 좋은 시간이었는데요. 제가 듣기로는 선생님께서 그 농협에 재직하시다가 퇴직 후에 문화관광해설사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언제부터 일을 시작한 거예요?
예, 지금서부터 삼 년 전인 이천십 년 아, 봄부터 해설사 일을 시작했는데요.
음, 음. 아, 네.
아직 부족해서 많이 배우는 입장입니다.
어, 아니에요.
<laughs>
오늘 저 설명 들으면서 정말 많이 공부했거든요.
에, 음,
특별히 문화관광 해설사 이 직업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예, 제가 아, 이곳 양구에서 아, 선대부터 이렇게 쭉 자라났고, 아, 이 또 직장 생활을 양구에서 오래 하다 보니까 아, 퇴직을 하고 나서 지역에 좀 봉사할 수 있는 일이 무언가 생각했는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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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동안에 터득한 지식과 이런 정보를 지역 발전을 위해서 헌신하면 어떤 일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문화관광 해설사라는 것이 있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 활동을 통해서 내 고향 양구를 보다 폭넓게 알리고, 예, 차, 다시 많은 분들이 찾아오게끔 하는 일을 하면 좋겠구나 싶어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제 퇴직하신 분들이 어, 재취업을 문화관광 해설사를 할 경우에 어떤 점이 좋을까요?
예. 예, 무엇보다, 아, 이제 그동안에 직장에서 배운 여러 가지 지식, 정보, 이런 노하우들을 자기 지역을 사랑하는 애향심과 결부시켜서 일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더 보람되고 좋겠습니까?
음, 음, 네. 음, 맞아요. 네.
예. 요즘은, 어, 나이가 많이 드신 분을 떠나서 어, 뭐 조기 퇴직하셨거나 이런 정, 중년의 젊은 분들도 이 일을 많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네. 음. 네. 음.
무엇보다 좀 열정이 있어야 되겠고, 어, 향토애가 아, 있는 분들이 참여하면 좋을 것 같, 같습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이 일을 하다 보면 선생님께서도 너무 즐기면서 하는 게 눈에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아, 이럴 때 정말 힘들다, 이럴 때 있을 것 같아요.
예.
언제가 좀 힘드세요?
저희는 매일 새로운 분들을 만나는 게 즐겁고 보람된데, 관광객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많은 분들을 한꺼번에 인솔하고 안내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연령층이 한꺼번에 어린아이, 중년층, 노년층을 이렇게 한 번에 인솔할 때, 아, 이 설명하는 포커스를 어디에다 둬야 될까, 그런 것이 좀 어려운 점으로 생각됩니다.
음, 네. 네. 음. 아, 음. 맞아요. 네. 어, 그럴 것 같긴 해요.
예.
근데 그러면 이제 뭐 체력적으로나 많이 돌아다니시잖아요.
예, 예.
그런 거는 괜찮으세요?
아, 그렇습니다.
어, 네.
양구가 대한민국에서 환경이 제일 청정한 지역이고요.
아, 네.
아, 공기가 맑은 지역입니다.
음,
그래서 하루 종일 다녀도요, 아, 힘이 절로 솟아요.
음. 드러나고.
건강, 양구 오시면 십 년이 젊어진다는 얘기가 왜 있습니까?
네.
바로, 아, 이곳은 아무리 하루 종일 투어를 하고 다녀도 하나도 힘이 안 든, 아, 그런 지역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즐기면서 하시니까 그만큼 더 건강해지시는 것 같아요. 옆에서 보면.
그렇죠. 예.
그러면 만약에 어떤 분들이 이 문화관광 해설사를 선택했을 때 좀 더 즐기면서 할 수 있을까요?
예, 무엇보다, 아, 자기 지역에 대한 사랑과 애착, 그리고 봉사 정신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네. 음. 네. 네.
어, 이 일은 사실은 자기 지역을 더 알리고 오시는 분들에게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아, 이렇게 안내하고 설명하는 일이 중요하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보다 많은 좀 노력과 공부 이런 것도 필요하고요.
네. 음. 네.
아, 무엇보다 이 내성적인 성격인 분보다는 외향적인 그런 성격의 소유자분이 좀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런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이 내성적인 분들도 일을 하다 보면 외형적으로 많이 변하시더라고요.
네. 음.
아, 그리고 무엇보다 또 중요한 것이 이게 많이 알고 있는 게 중요한 것보다, 아, 알고 있는 지식을 잘 전달하는 이 표현력, 발표력도 중요하잖아요.
음, 네. 아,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아, 중요한 요인, 요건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농협에서 오래 근무하면서 체득한 고객 응대 기법과 화술을 기반으로 문화관광해설사로 활동을 시작한 이병득 문화관광해설사. 이처럼 퇴직 후 문화관광해설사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 지금부터 알아볼까요?
문화관광해설사 전문 양성 교육기관을 찾아 인천으로 왔습니다.
네, 이곳은 한국관광공사가 인정한 문화관광해설사 양성교육기관인데요. 어떠한 과정들이 이루어지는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인천 일대 문화관광해설사 교육을 맡고 있는 인천재능대학교 평생교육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화관광해설사 교육과 자격 취득에 대해 알려주실 손장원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한국관광공사는 사설교육기관으로 인한 혼동을 피하기 위해 이천십이 년 관련 교육기관을 전국 열여덟 곳으로 압축 인증했습니다. 인천 지역 문화관광해설사 교육을 맡고 있는 이곳도 그중 한 곳인데요.
네, 제가 문화관광해설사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이 문화관광해설사가 역사해설사, 문화해설사 이렇게 명칭이 다양하더라고요.
네네.
근데 정확한 명칭은 어떻게 되나요?
정확한 명칭은 문화관광해설사입니다.
음,
어, 이천일 년도에 그 한국방문의 해, 이때부터 이제 처음 시작된 직종인데, 어, 문화유산해설사라는 이름을 갖고 있기도 했었는데요.
네. 음.
최근에는 그 명칭이 통일돼서 문화관광해설사라고 합니다.
음.
그렇다면 문화관광해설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하고 실제 근무 여건은 어떨까요? 지금부터 알아봅니다.
네, 문화관광 해설사라는 직업이 참 매력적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퇴직하신 중장년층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럼 문화관광 해설사가 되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되나요?
예, 문화관광해설사가 되기 위해서는 그 한국관광공사가 인증한 그 교육기관이 있습니다. 그 교육기관에서, 어, 수행하는 그 교육을 이수를 해야 됩니다.
음,
어, 그리고 그 교육기관은 각 시도마다 한 개씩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인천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 인천재능대학교가, 아, 교육기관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교육기관에 들어오시게 되면, 어, 주로 우리나라 역사와 그 다음에 인천의 역사, 그러니까 가-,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그 동네 역사가 되겠죠. 그리고 문화유적에 대한 상세한 설명들을 약 한 백 시간 정도 배우게 됩니다. 아, 그리고, 어, 시험까지 거치게 되면 이수를 하게 됩니다.
음.
총 교육시간 백 시간 중 최소 팔십 시간 이상을 교육받아야 하며 교육 평점이 칠십 점 이상이 되어야 자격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수하신 분들은 어떻게 일을 하게 되는 건가요?
예, 그 이수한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그 관광협회나 인천시가 직접 그 각, 어, 문화유적지에다가, 어, 그분들을, 어, 배치하게 됩니다. 그럼 배치하게 되면, 어, 그분들이, 어, 순환 형태로 다 근무를 하게 됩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제 만약에 문화관광 해설사가 됐을 경우 근무 형태라던가 이 출퇴근을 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예, 출퇴근은 있다고 보는 게 정확한데요. 어, 보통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근무하게 됩니다.
네.
아, 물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근무하는 건 아니고요.
음.
어, 배치된 분들이 서로, 어, 날짜를 조정해서, 어, 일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어, 인천 같은 경우에는 그 개항장이라든지 이민사 박물관, 그리고 인천 도부 이렇게 한 열 곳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그 지방자치단체의 그 실정이나, 아, 담당자의 어떤 의지에 따라 가지고 약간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이 문화관광 해설사가 됐을 경우 이 수입적인 부분도 궁금한데요. 어떻게 되나요?
예, 문화관광 해설사는 사실 뭐 특정한 수입을 위해서 활동하는 것이 아니고 주로 이제 봉사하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 그런데 어, 그렇다고 해서 이제 무조건 그 봉사하는 건 아니고요. 보통 시간당 한 이만 오천 원 정도가 책정이 됩니다. 이거를 월 단위로 계산하면 이십만 원에서부터 팔십만 원까지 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음. 그럼 만약에 문화관광 해설사가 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어떤 분들이 하면 좀 유리할까요?
네, 그 문화관광 해설사로서 활동하다 보면 그 많은 사람들을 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문화유적지를 찾은 분들한테 문화유적을 자세히 설명하는 일이 주 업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격은, 어, 온화하신 분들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의 역사, 전통 문화, 그리고 문화유적에 대한, 어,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어, 그런 분들이 아주 적당한 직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장년층이 문화관광 해설사로 주로 활동하는 단체는 시니어 클럽인데요. 시니어 클럽에서는 신청을 받아 면접으로 수시 모집 채용을 하게 됩니다. 가까운 지자체의 시니어 클럽이나 문화재 관리소에 신규 모집 여부가 있는지 문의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화관광 해설사의 경우 자격 소지자는 많지만 일자리가 한정되어 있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좀 더 취업에 유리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채용이 한정적인 문화관광 해설사의 경우 유사한 직종의 자격 취득과 채용에 관심을 가지면 좀 더 폭넓은 취업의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박물관 해설사가 그 예라 할 수 있겠는데요. 박물관 해설사는 박물관에서 관람객에게 해당 전시물과 관련 역사 등을 설명하는 일을 합니다. 각 박물관에서 개별 모집을 하기 때문에 채용을 원한다면 수시로 채용 공고를 눈여겨봐야겠죠? 박물관 해설사와 더불어 문화관광 해설사와 유사한 직업으로는 숲과 자연의 생태 등을 탐방객들에게 설명하고 효율적인 산림 탐방 활동을 돕는 숲 해설사도 있습니다. 숲 해설사는 자연휴양림이나 수목원 같은 자연 속에서 관람객들을 대상으로 해설을 하게 되고요. 동식물의 생태나 자연과 사람의 관계 등을 설명하는 일을 맡습니다.
아직까지 문화관광 해설사를 비롯해 박물관 해설사, 숲 해설사 등 해설사라는 직업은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나누는 자원봉사직인 경우가 많습니다. 경제적인 보상보다는 평소 해당 분야에 대한 관심과 취미가 있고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일을 하면서 많은 보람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직업인으로서 최상의 경우는 내가 잘하는 일을 하는 것, 그리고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라고 하죠. 그런 의미에서 문화관광해설사는 평소 역사나 문화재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이 퇴직 후 자신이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계속할 수 있는 직업으로 적합할 겁니다. 더불어 교육 분야 종사자나 지역 공무원, 문화예술 관련 종사자가 퇴직 후 재취업 업종으로 선택한다면 보다 직무 효율이 높을 것입니다. 최근 한류 열풍 등으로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문화관광 해설도 늘고 있는데요. 영어나 외국어 능력을 갖출 경우 취업에 보다 경쟁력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중장년 재취업 프로젝트 다시 찾은 내일. 다양한 분야의 퇴직자 여러분, 저희는 여러분의 도전을 늘 응원합니다.